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방백신 개발도 안되고 그리고 또 치료제도 없는 병원균인 슈퍼박테리아나 또한 또 가축류에 전염되고 있는 돼지열병이나 에이아이 바이러스 같은 그러한 치료를 할 수 있는 건 난치병 다스리는 기도로 가피를 입은 이 수행자들 손해밖에 대안이 없습니다. 당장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가축 농가가 요즘 비상인데 조금 있으면 가금류 농가의 에이아이 바이러스 변종 확산 방지를 위해서 많은 생명들을 살처분한다고 떠들썩할 텐데 언제까지 그런 방법으로 농가들이 지탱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살처분이 되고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져 농가 손해가 없다면 모르겠으나 지난해 가금류 전염병 방지 부적을 찾아서 소개를 해도 문의조차 없게 제껴놓고 있다가 이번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떠들썩해서 각 분야별로 골고루 소개를 합니다. 이것은 저온 치료부라 해서 돼지가 돌림병이 걸렸거나 걸릴 위험이 있을 때 쓰는 부적인데요. 이렇게 생기운이 나옵니다. 이건 또 육축 편안부란 것은 모든 가축들이 병이 걸리질 않고 잘 자라고 하라는 그런 부적인데요. 이 부적을 씀으로써 돌림병이 방지가 되고 육축들이 왕성하게 잘 자라는 부적이고, 이건 육축 온역진압부라 해서 가축들이 돌림병을 진압하는 부적으로 축사에 붙여놓고 쓰는 부적입니다. 이건 또 계압 온역 진압부라해서 이 오리나 닭, 가금류들 에이아이, 에이아이 변종 바이러스들을 물리쳐주는 부적인데요. 이 부적들이 전부 다 이 살아서 센 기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육축 제염부라해서 모든 가축의 돌림병을 제압하는 부적으로 축사에 붙여놓고 쓰는 거고, 이건 우원퇴치부라해서 소가 돌림병이나 기타 병에 걸렸을 때 외양간에 붙여놓으면 병이 낫는다는 부적입니다. 이 부적들 역시 이렇게 센 기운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센 기가 살아서 농가 피해를 막아줄 부적을 앞으로는 찾아보기 어려울 줄 알고 있습니다. 이 부적은 센 기가 사, 오 년간은 지속돼서 축산농가의 수호신이 되어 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부적이 기가 뻗치는 거리는 그 보이는 십오 미터 앞에까지는 수맥이나 모든 게 다 차단이 되는데, 에, 축사 거리가 길고 하는 데는 십오 미터 간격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더불어서 특히나 요즘 많이들 발생하고 있는 수재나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재수 방지부를 꼭 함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거주하는 자리가 센 수맥과 음습한 그런 땅일수록 질병에 잘 걸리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수맥이 센 곳에 사람도 거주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중풍이나 암이 필요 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가축들도 센 수맥이 있고 한 곳에서는 질병 같은 게 훨씬 잘 걸립니다. 또한 그 나-, 좋지 못한 기운들을 차단을 시켜줌으로써 가축들이 왕성하게 잘 자랄 수 있고, 또 축산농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잘 생각을 하셔서 활용하시고 모두들 건강하시고 재수대통해서 사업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